자, 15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15번 문제는 우리 최적 탄성 계수에 대한 옳지 않은 것, 자, 찾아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최적 탄성 계수 정의부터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보면, 자, 우리 최적 탄성 계수는 자, 최적 변화율에 대한 압력의 변화로 정의합니다. 여기 식이 있다고 그죠? 예, K는 자, 마이너스 V분의 델타 V 분의 P. 자, 여기에서 이제 압력, 최적 변화율이고, 그 다음에 P는 압력이다. 압력 변화량이다. 그죠? 예, 여기에. 자, 적어놨으니까. 자, 그래서 보면 최적 탄성 계수는 압력 변화하고 압력하고 단위가 같습니다. 그렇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단위는 압력 단위하고 같다. 그죠? 예, 같고. 그 다음에 최적 탄성 계수 K 값은 요게 최적 변화율이 요거죠. 요거하고 반비례 관계 맞죠? 예, 요 반비례 관계 합니다. 그 다음에 압력이 요 분자 있죠. 그죠? 압력 변화량하고 탄성계수하고 비례한다. 이것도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 우리 압축률에 대한 또 정의도 있는데, 압축률 베타는 K분의 1 해서 최적 탄성계수의 역수입니다. 얘가 정의죠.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유체의 압축성을 나타내는 척도도 맞습니다. 예, 그것도 맞고. 그 다음에 보면 이상기체의 최적 탄성계수는 그때 압력과 같다고 했는데 등온 변화가 아니, 단열 변화가 아니라 등온 변화 시 이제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면 이상기체 등온 변화 시 최적 탄성 계수는 우리 압력 P하고 같고, 그죠? 단열 변화 시에는 우리 카파 P하고 같다. 예, 그래서 요거는 기억을 좀 해둬야 되겠죠, 그죠? 예, 그 유도 과정은 또 우리 책에 자세하게 있지만 어쨌든 이 문제에서는 나머지는 다 맞다는 걸 확실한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